돼. 그리고 보면 나한테 지금 뭐 물어봤냐면 f prime 사 물어봤거든. 근데 이게 사가 보여. 그러면 나는 얘를 a로 나눌 거야.
아, 그 미분 미, limit 그 미분계수.
뜬금없이. 그렇지. 그리고 내가 a가 영에 간다 할까. 그러니까 A, a가 h였던 거야.
아, 이걸 쓰는 거구나.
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. 변형한 거지. 그럼 이게 아 결국 하고 싶은 말이 f prime 사라는 것이 a가 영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a분의 루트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.
A 플러스 마이너스
자, 인수분해하게 되면 a 가로 열고 루트 a 플러스 사 플러스 이 분의 위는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.
더하기 이 A
또 약분되지.
네.
A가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진다?
영.
그럼 루트 사 플러스 이분의 일이에요.
사분의 일.
정답은 사 번.